영장!
오케이! 드디어 나! 영어 1번에 1번. 1번에
아, 아니야, 됐어, 잡지 마.
1번에 1번. 2번에 5번. 3번에 1번. 4번에 3번. 5번에 5번. 6번에 1번. 7번에 4번.
어?
8번에 4번. 9번에 4번. 아, 이게 3,
어, 진짜 왜 그래? 어?
3. 2, 5, 1, 그리고 25에 2.
어.
5, 2.
아, 아,
영어. 대박. 수학.
아, 잠만, 잠만. 눈물 나. 1번에 4. 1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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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에 4.
1번에 4. 2번에 5.
3번 왜 안 했냐?
5번에 4.
그냥 나중에 하려고 했는데 시간 다 지나버렸어.
4.
2. 아. 좋았어, 좋았어. 영차, 영차.
25번에 5. 26번에 2.
영차!
가자.
가자.
아, 잠깐만, 점수. 야, 나는 점수 언제 씨. 눈물 날 것 같다.
어? 아, 지금 맨날 때리면 안 되는 거 알지? 아니야! 너 암기 잘하잖아. 암기 까먹.
얘네 왜 이래?
암기 까먹었잖아!
빨리 가자.
아, 야, 수행평가 잘하는 게 더 좋아.
아, 수행평가 너무 못하네.
1번에 2번, 2번에 2번. 24번에 4번, 25번에 1번. 1번?
난 비도덕적인 사람이었어.
오늘 순서대로. 야, 나 니 때문에 나.
사회, 어? 어.
아니, 둘이 똑같아, 정답.
자, 다 준비됐습니까? 자, 1번에 4번, 2번에 2번,
2번에 2번이라고?
어, 3번에 3번, 어,
3번? 300.
1번,
제발.
17번에 4번, 10. 흐름이 끊겨버림.
뭐가 없어?
야, 이제 사회 17번, 사회 17번.
이게 17번 장 아니야? 아니네? 막장이네? 뭐노?
아니야, 뭐.
여기 있잖아!
자, 17번에 4번, 18번에 2번, 12번,
17번에 4번. 오케이.
영차, 영차.
26번에 3번.
오케이!
100점이신 분!
에!
자양.
아.
와우, 둘 다 100. 과학.
하나 틀리거나 다 맞거나 해야 돼.
1번에 4번.
1번에.
야, 너 전화 오는데?
야, 여기 과학 찾고 있어. 어? 야, 먼저 가라. 나 원시인지 좀 하고 갈게. 여보세요?
3번, 8번에
눌러야 돼. 좋아.
3,
아, 좋아, 좋아.
흐름 타, 흐름 타.
14번에 5번,
아, 개 같다.
흐름 타.
15번에 4번.
아, 좋아, 좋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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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라고?
2번.
100점이신 분?
자양.
응애.
아,
나도.
자, 국어.
아, 야, 국어.
야, 너무 국어 힘들었어, 좀.
국어 미쳤어, 그냥. 국어 푸는데 너무, 아니, 국어 푸는데 너무, 쌤이 에어컨을 꺼버린 거야.
헷갈리는 게 너무 많았어.
나 추울까봐, 딱 추울까봐 입고 됐어.
분 가라앉히시고요.
1번.
1번에 4번, 2번,
좋아.
15, 5번.
오, 뭐야?
엄마 깜짝이야.
<laughs>
<laughs> 20, 2, 어.
24번에 4번? 어.
왜?
25번에 3번? 맞지?
어, 울지 마.
야, 이, <laughs> 클라리넷이야?
아, 잠깐만.
20.
아니,
26번?
어, 20, 25번 뭐야?
26번만 부르면 돼.
25번 3번,
어?
1번.
26번 1번.
오케이!
26번 뭐라고? 날 보는 건가?
미야옹.
하루에 4번. 머리 겁나 뾰족해. 아, 이빨 깨졌어.
미안해.
기다려봐 잠깐. 앞에 높여 더 높여 내가.